영어를 일찍 하면 좋은 점. 유아기 그림책을 초등학생이 본다면 재미없다고 할 것이다. 초등학교에 들어가서 처음 영어를 접한 아이들에게 듣기와 말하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많을까? 생각보다 초등학교에 들어가면 배워야 할 것들이 정말 많다. 요즘 초등학교 아이들은 시간이 어른보다 더 부족하기도 하다. 국영수는 기본 예체능 두세 가지, 수학은 교과와 창의 수학, 한자 코딩, 논술까지 하면 아이들의 하루는 밖에서 보내게 된다. 영유아기는 엄마와 오롯이 충분한 시간을 보낼 수 있으므로 아이들이 제대로 영어를 모국어처럼 익힐 수 있는 황금기라고 할 수 있다. 주위에 영어를 늦게 시작한 아이와 엄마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자주 본다. 시간과 돈을 투자한 만큼 결과가 안 나오니 고민을 많이 한다. 엄마들도 직접 해줄 수 없으므로 여기저기 자신의 아이와 맞을 것 같은 학원을 찾아다니며 레벨 테스트를 받으러 다닌다. 초등학교 고학년에 되면 듣기와 말하기도 잘하지 못하는 아이들이 내신을 준비하기 위해 문법학원, 내신학원으로 대부분 옮겨간다. 말도 잘 못하는 아이가 글을 써야 하는 상황이다. 언어를 습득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부터는 교과목의 하나로서 성적을 잘 받기 위한 공부가 되어버린다. 말을 잘하는 영어가 잘 되기가 쉽지 않다. 말하기 영역은 연습을 통해서 몸으로 익힐 수 있으므로 시간이 오래 걸리고 어려운 영역이다. 늦게 시작한 아이 중에서 잘하는 아이들도 물론 있다. 그런 사례의 아이들은 부모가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고 대화를 하는 등 노출을 끊임없이 했기 때문에 가능하다. 어릴 때 그림책이나 창의적인 스토리를 보면서 습득한 영어는 언어로서만이 아니라 다양한 영역에서 큰 기초가 된다. 영어를 일찍 시작할 때 주위에서 초등 들어가서 영어를 배우면 지금은 일 년 걸릴 것을 그때는 한 달 만에 배울 텐데 왜 하냐는 말도 들었다. 나는 신경을 쓰지 않고 아이에게만 초점을 맞췄다. 내가 생각하는 영어는 모국어처럼 대화할 수 있는 소통의 도구였고 다른 분들은 영어를 공부로 생각했기 때문에 접근법이 전혀 달랐다. 영어 시험은 나에게 중요한 것이 아니었다. 듣고 말을 하지 못하는 언어는 영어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다. 그래서 일찍 시작했으며 그 덕분에 아이들과 소중한 영유아기 시기를 잘 보낼 수 있었다. 영유아기 시기부터 만든 생활습관이 자라면서 공부 습관으로 이어지고 언어도 자연스럽게 습득하며 자기 주도적인 공부를 할 수 있다. 지금까지 영어를 일찍 하면 좋은 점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과 경험을 공유하였습니다. 끝까지 스공더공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